사과의 천재 김진한 중3 사과의 내용을 보면은 후회 말하기는 이거 100% 나옵니다. should have pp 뭐뭐 했어야 했다고. 간접 의문도 이거 무조건 나오니까 서술형으로 잘 대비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이거 두 개만 오늘 배우게 될 텐데 먼저 52쪽에서 should have pp죠. 뭐뭐 했어야 했다는 표현인데 주어가 내가 나오면 후회가 되고 주어가 네가 나오면 조언이 돼요. 즉 내가 뭐뭐 했어야 했다면 후회, 네가 뭐뭐 했어야 했지라고 하면 조언이 되니까 반드시 후회를 말하는 표현은 아닐 수 있습니다. 자, 후회를 말할 때 should have been more careful, 조심했었어야 해. Shouldn't have bought the book, 그 책을 사지 말았어야 해. 뭐 등등으로 후회 말을 할 수 있겠습니다. 아, 의견 묻고 답하기. 이때 부정으로 물어보면요, 이렇게 하면은 긍정의 뜻이고 이렇게 하면 부정의 뜻입니다. 우리나라 말처럼 아니 그렇게 생각해 이런 말은 없어요. 즉 no I think so 이런 말은 없습니다. 긍정이 무조건 yes고 부정이 무조건 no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Don't you think so? Why do you think so? What do you think of him? What do you think about? How do you feel about? 이렇게 쓰는 것인데 다 은근히 이거 what하고 how를 물어보는 문제가 나올 수 있는데 그건 아마 안 나올 것 같아요. 그래도 한번 적어봅시다. 뭐라고 적냐면 What do you think of A라고 하든지 How do you like A라고 하든지 둘 중에 하나로 하시면 됩니다. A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니? 라는 뜻입니다. 의문사가 있는 간접 의문에 대해서 나와 있는데 이제 이거는 상관없이 다 해야 되겠죠. 이를테면 의문문이라는 것은 의문사가 나오고 동사하고 주어가 바뀌는 것이 의문문이라면 원래 의문문은 내가 필요한 것과 내가 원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라고 물어보는 것이 원래 의문문입니다.
또는 how are you going to spend your money라고 쓰는 게 원래 의문이에요. 이게 의문문의 순서는 어떻게 쓰는 게 의문의 순서? 의문사를 쓰고 동사주어 위치가 바뀌는 것이 의문문인데 이 긴 의문문의 문장을 다른 문장 안에 넣어서 나는 모르겠는데 또는 말해주세요 이런 식으로 앞에다가 더 말을 덧붙여서 정중하게 돌려서 말하는 걸 보고 간접 의문문이라고 합니다. 간접 의문이 뭐라고? 조금 더 정중한 의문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 됐어요? 의문사가 있는 간접 의문 같은 경우는 순서가 어떻게 된다? 의문사를 쓰고 조동사를 쓰면 돼요. 그래서 의문사 나오고 동사주어가 있는 것이 의문사가 오고 조동사 순서로 바뀝니다. 어디 안에서? 예, 전체 문장 안에서. 또 어디서 사니 그 여자가 라고 되어 있는 것이 직접 의문이라면 나는 알고 싶어요. 여자가 어디서 사는지 이렇게 되죠. 주의할 것은 이 does가 빠지면서 s로 되었다는 것 챙기면 될 것 같고 또 마찬가지로 Can you tell me 너는 말해줄 수 있어? 원래 의문문은 의문사 동사 주어인데 앞에 이 말이 붙어서 의문사 조동사 순서로 다시 돌아옵니다. 이걸 보고 간접 의문이라고 합니다. 자, 정리를 잠깐 다시 해볼게요. 자, 의문문은 혹은 원래 직접 의문문은 첫 번째 의문사 있고 동사주어 또는 의문사가 없을 수도 있죠. 동사주어 이렇게 가는 게 의문입니다. 이를테면 너 뭐 먹었어? What did you eat? 너는 밥 먹었니? Did you have dinner? 이게 의문이죠. 근데 이 의문을 어떻게 한다? 다른 문장 안에 넣어서 말을 좀 붙여가지고 정중하게 물어보는 간접 의문으로 쓰려고 합니다. 그럼 어떻게 말을 할 거냐면 Can you tell me? 말해줄 수 있겠어? 뭘 먹었는지 말해줄 수 있겠어?
아침, 아니, 저녁을 먹었는지 안 먹었는지. 간접 의문의 순서는 의문사가 있을 때는요. 의문사가 있으면 의문사를 쓰고 조동사를 씁니다. 그럼 1번 어떻게 쓰면 되겠어? 응?
음, 맞아. 음,
검은색 문장을 밑으로 옮기면 주어는
주가 보니까 이,
you 그 다음에 예, 근데 얘가 빠지고 이렇게 쓰면 돼요.
제,
이게 중요한 거라 이 말이야. 이게 없어지면서 이게 이제 과거로 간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2번 같은 경우는 의문사가 없기 때문에 조동사를 그냥 쓰게 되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네가 밥을 먹었다라고 이미 돼버려서 이 사람은 이미 밥을 먹어버린 게 된 겁니다. 위에 문장은 뭐였어요? 밥을 먹은지 아는데 모르는데 그래서 물음표가 있는데 이 문장에서는 물어보는 말이 없기 때문에 이미 밥을 먹었다는 말이 되니까 어떻게 말을 바꿔줘? 뭐뭐인지 아닌지란 말을 써줘야 됩니다. 자, 다시 말합니다. 의문사가 있는 의문문은 의문사를 쓰고 조동사를 쓰시면 돼요. 의문사가 없는 의문은 여기로 억지로 뭘 쓰고 물어보는 말인 whether나 if를 쓰고 나서 조동사 순서로 옮기면 이걸 보고 간접 의문문이라고 합니다. 이건 절대로 서술형으로 나올 거예요. 쓰는 연습을 계속 해야 될 것 같고 여기까지가 나오는 게 일반적인데 하나가 더 나올 수도 있어요. 중3들은 특히. 참고. 생각하니라는 동사가 이렇게 앞으로 나온 경우는 간접 의문을 뒤에 쓸 때 의문사 조동사로 쓰면 문제가 생깁니다. 어떤 문제가 생기느냐 한번 써볼게요. 너는 그 여자가 누구를 좋아한다고 생각하니? 라고 썼습니다.
네, 크게 문제가 없는 것처럼 보이죠? 근데 이제 이 문장은 문제가 없는데 답을 해보면 이렇게 답을 하게 됩니다. 왜냐고? do로 보면, do로 물어보면 do로 답하니까요. 그럼 이 답이 어떤 문제가 생겨? Do you think she lives? 아, who likes? 여자가 누구를 좋아한다고 생각하니? 네, 좋아합니다. 아, 네, 생각합니다. 또 여자가 누구를 좋아한다고 생각해? 아니, 생각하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말하면 내가 원하는 답을 얻을 수가 없잖아. 내가 원하는 답은 뭔데? 누구에 대한 답이잖아요. 그래서 who를 억지로 이렇게 앞에다가 써야 됩니다. 의문사를 억지로 앞으로 써야 돼요. 그래야 이렇게 답을 할 수 없게 됩니다. 여기에 대한 답을 해야 되니까. 그럼 뭔 말인지 알겠어? 이때 생각하니에 해당되는 동사는 think 말고도 등이 있는데 아마 think로 가장 잘 나올 거예요. 이거는 가르치면서 한 번도 나온 적이 없기 때문에 학교 시험에서는 안 나올 수 있겠지만 이제 문제를 풀 때 혹시 나올 수 있으니까 챙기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문법상은 should have pp니까 설명을 굳이 안 해도 되겠죠. 그래도 짧게 하겠습니다. Should have pp는 무슨 뜻이라고?
해주가
뭐뭐 했어야 했다. 뭐 할 표현은? 구별해야 될 표현은 이거 하나밖에 없어요. Must have pp. Must have pp는 뭐다? 과거 90% 추측입니다. 이게 왜 시험에 나오냐면 should have pp하고 must have pp는 비슷하게 보이는 이유가 중학교 2학년 때 should하고 must를 비슷하게 외우잖아. 어떻게?
그
해야 한다. 둘 다. Must도 해야 한다고 should도 해야 한다니까 둘 다 해야 한다고 외우는데 should have pp는 뭐뭐 했어야 했다란 말로 해석을 하고 must have pp는 어떻게 해석을 하고 추측으로 해석을 하니까 완전히 달라진 해석이므로 이거 두 개를 구별하는 게 시험에 되게 잘 나올 테니 아마 should have pp 뜻만 알고 있어도 아마 크게 문제는 없을 거예요. 그쪽 위주로 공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끝. 문제를 풀어봐.